제 손길과 포옹이 무언가를 앗아가는 것만이 아니라
헉, 카스토리스?
무언가를 남길 수 있을지도 알고 싶어졌죠. 지금이라면 마지막 기회가 있을지도 몰라요.
오.
그대에게 안식을,
와. <gasps> 와, 야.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폴룩스.
와, 뭐야, 드래곤이야?
선생님, 원하시던 증명을 제가 이뤄냈어요.
예상대로 불을 쫓는 여정이 중단에 가까워지는 순간이군요. 좋아. 그럼 공연을 시작하지. 영혼 타격!
총이네? 아, 원래 총을, 총이었었던
확실한 승리야.
오.
인간이 티탄의 영혼을 융합해 그를 대신한다는 가설은 허황된 것이 아니었다. 답은 간단합니다. 부디 막다른 길에 내몰린 세계에 진정한 변화를 가져다 주시기를.
우와!
세상의 진리를 내가 밝혀냈도다!
난 죽음의 안식을 가져다 줄 거야.
네 외로운 탐구의 길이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될 테니.
정체된 생명이 다시 흐르기 시작할 테지. 당신의 체온을 빌릴 수 있을까요?
저희가 보고 있는 이 영혼은 가짜 맞죠?
이
신세계에 의심의 씨앗을 뿌릴 거야!
이 찰나의 포옹은 제가 살아있었다는 증거랍니다.
와우, 와우, 이번 스케일 이번에도 장난 아닌데? 카스토리스가 되게 엄청 화려하다. 아낙사는 생각보다 많이 안 보여주네?
여러분의 세계의 용의 이야기가 정해지는지 모르겠지만 아마는 중심, 중심, 중앙입니다.
음! 얘네들 진짜 귀엽더라. 키메라였나? 들었어.
试一下最新什 么情况。
한국어 들었어. 좋은 아침, 점심, 중앙입니다.
好的，那请容我慢慢道来。
이러던데. <laughs> 스타레일이 진짜 귀여운 캐릭터들, 키메라 같은 애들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아.
的内忧外 患，那自己这边 呢，意外陨 落，而岁月 半神后宇宙的霞蝶，他也非常关 心开拓者的 情况，在开拓任务纳托斯的下落。
야, 카스토리스는 좀 되게 있어 보인다. 죽음의, 죽음의 티탄. 와, 타나토스.
嗯，哎，其实不然， 塞纳托斯的去向。
야, 멋있다, 이름.
城邦有着 海洋明珠的美称。
와, 여기도 으리으리한데?
不过呢，场恐怖的龙灾后，为了一片 废墟，只剩
오, 엄청 크다, 건물이.
是龙的骨头吗？
오.
没错，
体吗？
일단 널찍널찍해서 좋다.
会有的。 在使用 身边的提灯照出路。
좁은 데는 어지러워서. <laughs> 어?
当我 们提着灯环顾四周，会发现，
아, 이거 신기하다. 나 이런 거 신기하더라.
波吕克斯。
어, 이거 뭐야?
嗯，波吕克斯对我方造成的大部是一 种名为衰亡 防御不可分 摊。
못생겼어. 얼굴이 없어? 내가 이때까지 본 몬스터 중에 제일 징그럽게 생겼다.
没错，在战斗米露老师给我们带来的精 彩 cos，没错，就
원로원. 야, 그 사람들 결국엔 우리를 방해하는군.
相信在之前的
会在奥赫玛的信仰中心和政治枢纽，也就是整个奥赫玛最接近富士泰坦克法，在这里对翁法罗斯的 重要问题进行投票，为翁法罗斯全体公民的意志。
우와. 오. 어, 여기까지 가까이 왔다. 음.
荣华富贵。
종말의 시대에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另一方面呢，一些民众认为被翁法罗斯陷入疯狂的米卡多利已经被讨伐，在黄金 营的内部也不是铁板一 块的。
미친 거 아니야? 정말 인간의 욕심이란. 아니 그렇게 몬스터들한테 맞아 죽어놓고
你指的是那？
没错，信息呢，有人看到了纳克在斯提克西亚的遭遇，还有纳克夏和元老院，我们 还需要深入了解。
어? 왜 그래? 되게 또 주제를 심오하게 가져가네. 우리는 대체 뭘까? 여러분은 대체 뭐예요? 에? 여러분은 대체 뭡니까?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laughs> 선정이 딸. 재밌겠다. 아낙사가 좀 방황하는 느낌인데? 그래서 뭔가 자꾸 빌런 같은 대사들을 했구나. 궁금하네요. 어떻게 될지. 저 아낙사 두들겨 패가지고 <laughs> 영웅으로 저기 해가지고 반신으로 만들어. 와. 타나토스. 이야, 공간을 찢어.
他好像 并没有对死亡习以为常，反而
기대가 되는 속성이야. 양자 기억.
死亡，所以也养成了一个不主动与人 接触的习惯。
우와. 헉, 이거 대기 모션이야?
同道合的 伙伴能够陪在他身边，对他来说去提宝和 万迪的崛起。
근데 달이 신기하게 생겼네. 근데 카스토리스가 되게 동물도 좋아하고 식물도 좋아하고 사람도 좋아하는 것 같은데 죽음의 티탄과 연관이 있어가지고
而开拓者现在的处境也与 死亡泰坦息 息相关。那这一切继续向前完成心。
嗯，想起提宝的预 言，花海生者的。
가까이도 못 가는 그런 설정이 <laughs> 안타까워.
在战斗中呢，死龙它就会撕裂空间出现，在接下来一段时间内，它会跟角色们共同作战。
오. 우와. 우와. <laughs> 아, 너무 커서 안 보여.
场 上不光能看到龙的身影，同时呢还会伴有一处 遍布繁花的境界。
뒤에 서 있는데. <laughs> 어, 너무 든든한데?
在战斗中，这个境界同一时间只能存在一个。
우.
嗯，当死龙行动时，会消耗自身的血量，喷射龙 焰，对敌方全体造成伤害。
우. 우와. 먼지같이 보이네, 몬스터들이.
开拓 者 可以根据 需要操控死龙的输出，可以一鼓作气的喷，也可以一点一点的喷。
우와, 여기 뭐가 표시가 있어. 우와.
死 龙喷出的这个 火焰的颜 色 都不一 样哎。
어, 뭐야. 나 이런 거, 이런 거 보면 참을 수 없는데.
啊，这个我知道，这个叫中火、大火、超大火。
嗯，当 死龙在场时，霞 蝶可以 和死龙一起释放连携攻击。
저런 신기한 버튼 보면 갖고 싶단 말이에요.
同时，我方消耗生命的时候，死 龙会回血，霞蝶和死龙打出的伤害会更高。
우와. H, 아군의 에이치피 소모? 어, 그런 피증?
是的，并且当队友陷入危险时， 死 龙会为我方抵挡伤害，保护大家。
오. 우와, 이거 뭐야, 이거.
那的确是战斗的好帮手。
没错。除此之外，死龙消失时会触发自爆，对敌方造成伤害的同时，会为我方回 复生命。
<gasps> 와, 이거 완전히 뭐.
这就叫釜底抽薪。
장난, 이거 궁이었어?
哦，呃，我们要如何把死龙召唤出来呢？
엄청난데?
哎，问得好。当我方损 失 生命的时候，能 够让 霞蝶获得特殊充能；释放战技的时候，霞蝶对敌方造成伤害的同时，也 能获得特殊充能。
아, 안 돼. 나 바람 데리고 가야 되는데. 뭔가 또 충전을 하네요.
这个特殊充能一满，释 放终结技，霞蝶 就能召唤死龙上场协助作战了。
충전이 가득 찼을 때 필살기 쓰면 용을 소환해.
除此之外，使用秘技近战时，霞蝶也会立即召唤出死龙。
오. 죽음의 용.
哦，有种突然进入死亡之地的感觉，但这个境界还是挺唯美的。
이. 와, 배경도 저래?
嗯，确实，这个境界非常符合霞蝶的一个个人气质。
우와.
是的，除了上面说的，霞蝶还有一个比较特殊的能力，它可以为队友们抵挡一次致命攻击。
우와.
在战斗中，如果我方角色受到致命攻击，这些角色暂时不会死亡。
어?
在此期间，这些角色只要受到治疗或被套上护盾，就能够真正的破茧重生了。
사망하지 않고? 오?
而且， 即使霞 蝶不在队伍里，这个能力也照样能发动。
오, 진짜 부활할 수 있어? 오.
不在队伍中也能生效吗？
嗯，权柄息息 相关，在战斗中。
왜? 파티에 없어도 가능하다고? 보유하기만 해도 모든 파티가? 어머 세상에. 우와, 대박이잖아. 안 뽑을 수 없게 만드는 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나 근데 바람 지식, 아, 더 헤르타 파티. 어, 이건 뭐죠? 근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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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무 뭐야?
茶杯 老师，我是 开门见山啊。
이거 허수의 나무야.
那我问你，
지금 여기까지 봤을 때는 카스토리스야.
啊，对不起， 对不起，毕竟纳克夏这个人嘛，简单转述。
알았어, 뭔가 보여줘야 돼.
那至于 他究竟在想，他一直在研 究的炼金。
지금 내 마음이 기울고 있어.
那么敢和纳克夏为敌，必然会被抓到很多的弱点，即便没有弱点，也必然会被纳克夏安上弱点。
오. 약점이 없는 사람도 약점을 만들어낸다고?
所以 呢，在战斗中，纳克夏每次击中敌人的时候，一个弱点，
뭐야? <laughs> 랜덤 약점?
啊，那么个弱点吗？
은상.
当然可以，并且当敌人身上弱点足够多的时候呢，纳克夏还会使敌人陷入一个叫智性揭露的特殊状态。
에? 뭐야?
纳克夏对这个特 殊状态下的敌人造成伤害会提高，对他们释放普攻或战技后，还会额外追加一次不消耗战技点的 战技攻击。
아니 미친. 뽑아야겠는데. 에? 전투 스킬을 심지어 포, 소모하지 않아?
嗯，是的， 打一送一，
원 플러스 원?
打一送一。
My god damn.
那如果敌人头上的弱点足够多的时候才能进入特殊状态的话， 是不是效率有点慢呀？
약점이 충분히 많아야만 효율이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嗯，不会的，因为呢，在释放终结技的时候啊，纳克夏就能使敌方全体陷入一个叫升华的特殊状态。
승화?
在此期间呢，敌人会直接被加满七个弱点。
好震撼的一串弱点啊！
에? 뭐야, 일곱 개 약점!
升华状态下，敌人都变成了半透明的 星座 效果了。
아, 이, 이, 얘를 뽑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是的，虽然他自称一介孱弱 书生，但搞研究的嘛，肯定擅长解明事物的本质，其中也包括敌人。
뭡니까 이거? 어, 미쳤다.
对了，我看他使用的武器是霰弹枪，感觉不是刻板印象中炼金术士会用的武 器，这有什么说法吗？
미쳤다. 어, 이로, 이, 이, 인플레 너무 심하, 심해지는 거 아니에요?
在翁法 罗斯，炼金术是一种非常超前的研究方法，所以纳克仙时代一 步的特质。
와, 장난 아닌데. 카스토리스를 뽑아도 좋고 아낙사를 뽑아도 좋겠는데?
哦，我看终结技那眼 睛是 怎么了？
그러니까 이게 뭐야, 둘 다 뽑으라는 말인가?
嗯，前面说了。
月庆活动中，开拓者可以在卡 池中获取 限定五星角色霞二版本的上半角色望归人娇秋，限定五星有归途，那无数个春天，行于流逝的岸也将会复刻。
음! 먼저 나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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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네 둘 없는데. 와우. 아케론까지? 와, 미쳤다, 미쳤어.
在三点二版本下半的月庆，同时限定五星角色真理医生和限
음. 아우, 교수님.
抱抱碰碰好玩到不行的水上 小海豹冲由阿格莱 雅独家冠名赞助，主办方希望让所有 人都能享受到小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啊，茶杯老嗯，好，那介绍完可 爱的抱抱，
팅팅탱탱 물범. 아! 아, 너무 귀여워. 아, 미친.
还记不记得的有个活动叫星芒战幕，还有。
당장 멧돼지랑 바꿔.
印象还蛮深的，什么
너무 귀엽다.
分解掉，不，
오! 오!
哦，这个很有用，这个间 管理大师。
자동분해. 배낭 공간 관리 마스터.
嗯，增也增 加了智能，
아이디어 좋다. 아, 원신도 이런 거 좀 해주시.
在这里就不展 开了。
好啊，其实 这是帕姆 准备的。
이 사람이 유명한 사람 아닌가?
厅长表示嘛，三点二版本是中版本，希望大家都契合一下节日。
사오지 저 사람이? 저 사람이 약간 스토리 관련한
那
谢谢
한 가락 하는
谢 谢列车
列车长。
사람인 것
长。
列车长，谢谢列车长。
같던데.
场 等级提升，获得增获得加成buff， 但赚钱
진짜 시간 빠르다. 이 게임을 한 지 이 년이나 됐다고요?
羁绊加成效 果。
와, 아케론 나온 지 벌써 일 년이나 지났구나.
比方说团结的实心三人。
作为多多 赚钱的奖励呢。
우주 대사.
这心情。
二版本，开拓者可以通过周年庆专属的庆典 助理活动，以签到方式获取二十连抽。
와. 우와, 이 뽑기 이십 개? 우와.
也 想要为开拓者。
이건 뭐야?
二十六日当天，开拓者可以选择拆 开 一份来自伙伴的贺，同时 获得他寄出的一千六百星琼。
천육백 개? 십오? 우와, 한 명을 선택해? 보내달라고 하자? 아, 나 캐릭터 준다는 줄.
好艰难的选。
者 遵从内心的声音吧。
어우, 연료 열 개? 이야, 좋다.
然后在期间，义 气迎界和猎两活动 也会迎来周年特别版本，火焰者成功即可获奖励。
이건 뭐야? 삼십 퍼센트? 세 배 부, 아, 삼백 퍼센트? 세 배 보상. 아, 좋아, 좋아.
除此之外，
星穹铁道演唱会将于一日至五月三日在上海举行，球同步直播，并
어? 상하이에서 열린대. 동시 생중계.
诚挚邀 请开拓者亲临现场。
스타레일이 또 음악이 또 괜찮지.
我们将在韩国与 Mom's Touch 开启联动，一直详细信息将在
어머! 어머, 귀여워. 맘스터치?
首尔， 我们还将举办与王下一统一，希望 开拓者能跟我们一享此次志愿。
이거 뭐야, 이건 또. 부산, 서울, 지구 개척 임무? 자원봉사?
年庆期间的活动综览，请开拓者感觉是不是还不太够？
총정리래요, 총정리. 아직 부족한 것 같아요.
要来了。
有开拓者可以在阮梅或罗刹两名角色中。
뭐가 있지? <gasps> 어? 뭐라고요? 뭐라고요? 무료로!
是的，在三点二使用这个代币，能够在特 定商店中兑换阮梅、罗取星魂仪满的 五星角色时，还将额外获得一个每两个旅 伴银铃可以兑换。
오, 세상에. 완매, 나찰 및 모든 상시 캐릭터를 포함한다고? 우와, 이거 세상에, 이게 무슨. 아, 공교롭게도 둘 다 있네.
在角色 活 动跃迁中，角色画面中 的这几位限定五星角色将加 入首 批 可自定义的范围内。
오, 이거 뭐야, 이거. 확률업이 아닌 캐릭터를 고를 수 있다고? 아, 공교롭게도 다 있네, 다 있어. 다 있는 캐릭터야.
哦，也就是说，算上之前的常驻角色，我们可以从十位中任选七位。
아, 안타깝구만. 아, 안타깝구만.
币， 还有专属的精灵，也会 有全新的 限定五星角色，值得期待一下。
믿을 수 없다. 그리고 올해 새로운 한정 캐릭터도 무료로 획득할 수 있다? 미쳤네. <laughs> 와, 너무 풍성한 거 아니야?
哦，好，期待！原来还有可以获取的。 嗯，感谢阿。
오.
三点三到三点四版本会有一条特别的千星纪游，同样和主线强相关，串联在一起。
오. 별무리기. 헉, 마케롱.
而这趟群星之旅的主要目标，其中之一就是匹诺康尼。受限于当时的剧情体量，原案中的部分故事线没能完全落地。
페나코니? 아, 아쉽다고.
而上线后，我们也看到玩家为这些内容的留白感到了遗憾。
음.
所以，铁道今年会做一次新的尝试，在三点八这一个版本，我们将上线终末任务“记忆是梦”的开 场 白。
어? 삼 점 팔 버전에서 이거 뭔데 이거?
终末任务，而且 再加上这个标题 和这个类别摆在一起的话，总感觉信息量非常大呀。
종말 임무? 기억은 꿈의 오프닝? <laughs> 뭐?
嗯，开拓者们可以将其视作对匹诺康尼 主线的一种补完。
메인 스토리의 보완?
在某位焚化工的帮助下，那场遗产争夺战中不为人知的有关星河猎手公司、假面愚 者等派系的另一条故事 线和这 个不眠之夜真正的结局 将浮出记忆的水面。
아. 아, 맞아. 좀 아쉽긴 했어. 뭔가 이렇게 좀 풀리지 않은 그런 것들이. 나는 이 사람이 좀 뭔가 신뢰감이 <laughs> 생겨. 사오지? 샤오지? 이 사람 말하는 것도 뭐 중국어라 하나도 못 알아듣겠지만 뭔가 그 목소리에서 오는 실, 신뢰감이 있다고 해야 될까? <laughs> 야, 어떡하지 근데? 뽑기는 어떡하지? <laughs> 고민되는 버전이 될 것 같아. 바람 지식이지 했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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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 소환 이거 어떡하지? 파이노는 도대체 얼마나 얼마나 엄, 엄청나게 엄청나게 나오려고. 난 너무 무섭다. 무서워.